자, 시작.
일단 여기에서 ABC가
단체로 봅시다, 우리.
실로 연결된 채 각각 빗면에서 일정한 속도 V로 운동한다고 했으니까 이게 F가 M에 비례한다가 되고요.
예. 일정한 속력으로 운동하는 것과 F랑 M이 비례하는 건 관계가 없고, R자임이 0입니다 하고 끝내야 되고, 경사면에서는 아래로, 경사면 아래로 당기는 힘이 그게 F에 비례하는 이렇게 해야 돼.
아, R, 아, 네. 하고 그러면 여기서 이거를 이제 F라고 하면 B는 2분의 1F고
그게 중력인 거 알지? 지금 당기는 힘이 중력이다.
C도 2분의 1F고,
C가 왜 2분의 1F지?
왜냐면 여기도 2분의 3F고,
왜 2분의 3F죠?
왜냐하면 R자임이 0이기 때문에.
그렇죠. 2분의 3F, R자임. 예.
그 다음에 이 그림에서 보면 A는 정지했으니까 속력이 0이고 M은 여기로 2분의 3F 하고 여기에서 작용한 힘이 6분의 5mg를 했으니까
장력이다, 그지?
네, 이렇게 두고 일단 식을 세우면 먼저 A의 가속도를 A1이라고 하고 B와 C의 가속도를 A2라고 하고,
예, 예. 힘 표시는 잘한 것 같고, 예. 나에서 구할 거죠.
네, 그렇게 되면 일단 A는 F는 2m A1이 되고, 그 다음에 여기서 보면 그 방향을 이렇게 해서 이쪽이 플러스로 할게요. 2분의 3F 빼기 6분의 5mg가
그렇지. C에 대한 운동 방정식.
2MA2고 6분의 5mg 빼기 2분의 1F가
그렇죠. B에 대한 운동 방정식. 그렇지. 질량 M 곱하기.
MA2가 나오는데, 여기서 일단 먼저 F랑 A에 대해서 하면 그 F는 A2가 되고
그렇죠. 어떻게 지금 구하고 있어요?
이거 두 개 연립해서 네,
두 개를 더하고 있어요? 두 개를 더하면 어떻게 되는데? 날라가나?
날라가고 날라가고
날라가고 더하면 2분의 2f니까 F. 오케이, 오케이.
F 그러면 일단 F2를 구해서 이 값을 여기에 대입하면 분의 네
예. 그럼 A2를 구하는 거다, 그지? 예, 지금 A2를 구하는 중이네. 6분의 5mg 빼기
2분의 3 MA2는 MA
MA2다, 그지? 예. 오케이, 잘하고 있습니다.
하고 그러면 6분의 5mg가
넘기면 2분의
2분의 5MA2라서 네 M끼리 날리고 그 다음에 5
2다, 그지? 예, 조금 줄여줄게요. 날리고, 5도 날리고. 그럼 A2는 완전히 2를,
3분의 1G가 A2가 되고 그 다음에
좋습니다. <clears throat> D를 구하라.
D를 구하려는데
C의 가속도는 3분의 1G 구했고, D를 구하라.
아 F랑 이제 G에 관해서 여기서 빼면 2분의 3F 빼기 6분의 5mg는 아 지금 이 식에서 M2에다가 3분의 1G 넣어서 네 2
뭐에다 뭐를 빼는 거예요, 지금? 아, 대입을 할 거다? 예, 예. 2분의 3F 빼기 6분의 5mg는 2m 곱하기 3분의 1g다.
3분의 1
예.
정리하면 2분의 3F는
F는
이게 6분의 4라서
넘기면 6분의 9네요.
6분의 9G인데 아 MG라서 네 F는
mg. 6분의 9 mg. 예. 그럼 F를 구할 거지. 예. F는 mg 곱하기 3분의 2다, 그지?
네
예. 계산하면
1이나 1mg가 나와서 네 그거를 저 위에 F는 이 식에다가 넣을 건데 그러면 mg는 2분의 MA1이라서 A1은 2분의 1G가 되는데 여기서 A가 정지했다고 했으니까 이때 속력이 0인데 V는 V0 플러스
F는 mg네. 예. 오케이. 2ma1 되고. 좋습니다. D가 저기 C에 있는 거 말하는 건가?
네?
C가 C에서 D를 구하는 거 아닌가?
네, 근데 속도를 구해야 돼서 네 이렇게 되는데
속도를 구해야 돼서. A가 최고점 도달할 때까지 C는 얼마 갔냐.
네 A가
잠깐만. V는 V0 더하기 AT. 아, 근데 A를 2분의 1G를 넣은 거야.
아 네네
잠깐만. 그럼 방향이 좀 잘못됐습니다. 지금 경사면 아랫 방향이 지금 A1 방향이거든.
아 그럼 마이너스 근데 여기서 정지했다고 해서 V는 0이고 처음에 속력이 V를 했으니까 V 마이너스 2분의 1 G는 T라서 T는
그렇죠. 마이너스지. V가 0일 때. 그렇지.
G분의 2V가 일단 나오는데, 이, 네, D라고 했을까?
아, 잘한다. T는 G분의 2V 1대의 D를 구하는 거죠. 그지? 예. D는
S는 V0 더하기, V0T 더하기 2분의 1 AT 제곱이라서 여기에 아까 구한 걸 싹 다 넣으면 S는 V 곱하기 G분의 VT, 아, 2 지워주실 수 있나요?
V0T 더하기 제곱인데, 예.
곱하기 G분의 2V 더하기 2분의 1, 아까 A, BC의 속력이 A2라고 했는데 A2가 3분의 1 G라서 곱하기 3분의 1 G 곱하기 G분의 2V의 이제 제곱인데, 네, 이거를 계산하면 3G분의 8V제곱이 나와요.
그렇죠. 잘했다. 좀 줄일게.
그래서 답은 1번.
야, 태경아, 요거 몇 번 풀어봤니?